오늘은 어드벤처 뛰기 전에 저기 오른쪽에 지금 new라고 해가지고 깜빡깜빡거리는데, 아하, 어제 닌텐도 다이렉트 미니 해가지고 11시인가? 그때 밤 11시인가 해가지고 뜬금없이 올라왔었는데 링피트라는 리듬게임 <laughs> 이랍시고 있던데, 어허, 팔이랑 다리로 할 수 있고 복부랑 다리 위주로 할 수 있고, 어허, 그럼 일단 팔다리로 해서 노래 같은 경우에 지금 어허, 링피트 하면서 듣던 것들 있고, 어허, 노래는 이런 식으로 링피트 위주로 있고, 거기 추가로 마리오 오디세이에 나왔던 거랑 젤다 야숨 메들리라고 돼 있네. 스플래툰도 있고, 아니, 뭐 해봤어야지. 뭐 위피트도 그렇고 뭐 몰라. 그럼 일단 아는 거 지금 링피트 노래들은 매일같이 듣고 있으니까 마리오 오디세이랑 젤다 한번 해봐야지.
Here we go, off the rails, but you know it's time to raise our sails.
어떻게 해야 돼 그럼?
It's freedom like you never knew.
난이도도 있네? 초급은 쉬울 것 같고,
Don't need bags or a pass.
아하, 상급으로 한번.
Say the word, I'll be there in a flash.
리듬 게임은 잘 못하는데 그래도 초급은 너무 쉬울 것 같으니까 상급으로 한번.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에? 설명. 어떻게 그냥 막, 오케이. 핸들 돌리듯이 좌우로 해서 좌우 가운데 셋 중 방향 하나 고르는 거고, 얘 뭐야? 조이는 거고. 그래도 막 움직여가지고 맞춰야 되는 그, 아니 뭐하냐. 막 움직여가지고 맞춰야 되는 그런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고, 위치는 정해져 있으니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당기고, 파란색은 당기고 보라색은 쪼이고. 에? 으악! 된 거야 뭐야? 아이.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있고. 빨간색 서클? 빨간색이 아닌데? 아우. 롱노트도 있고. 땡기는 거. 아. 딴 게 뭐, 연타? 아! 오케이. 왜 벌써 힘들지? 일단 해보자고.
Ready, go!
뭐야? 이게 노트 판정은 어떻게 되는 거지? 점수가 그냥 다 동일한 건가?
Here we go, off the rails. Did you know it's time to raise our sails?
아!
It's freedom like you never knew.
으! 아우!
Need bags or a pass? Say the word, I'll be there in a flash. You could say my hat is off to you.
나 인지부조화 걸리거든.
Oh, we can zoom all the way to the moon from this wide, wacky world.
오른쪽, 가운데, 오른쪽. 뭐 오른쪽이 왼쪽이지?
Jump with me, grab coins with me, oh yeah.
아!
It's time to jump up in the air.
잠깐!
Jump up, don't be scared.
으!
Jump up and your cares will soar away.
조이고, 숙이고, 조이고, 땡기고, 조이고, 오른쪽, 가운데, 왼쪽.
And if the
아우, 아우, 아! 아우, 일어나는 게 힘드네.
high up in the sky, there's no power up like
아!
You know that you're my superstar. No one else can take this far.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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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Flipping the switch. Get ready for
아, 언제까지 앉아있어야 되고. 다리 아파. 아! 자, 아이씨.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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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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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쁘지 않게 된 것 같은데. 기록하면 어떻게 되는데. 아, 됐어. 나와봐. 딴 노래, 딴 노래. 아, 힘들어.
딴 노래. 젤다를 내가 지금 사두고 해본 적이 없단 말이야. 노래라도 먼저 한번 접해봐야지. 아, 숨차. 아, 제목도 길다.
Ready, go!
아, 노래를 잘 모르겠으니까 긴장되네, 이게.
스쿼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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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이고. 아이고. 아, 팔 아파.
스쿼트!
아, 다리 아파. 아, 놓쳤다. 아, 뭐해. 딴. 끝난 줄 알았네. 아, 팔 아파. 아, 잠깐. 아, 아, 잠깐. 맞아. 아, 이게 제일 세게 안 당기고 안 쪼면은 점수가 낮아지는구나. 아, 아, 점수가 뭐 중요한가 근데.
스쿼트!
아, 뭐 스쿼트 이렇게 길어. 아, 길어. 아, 아, 팔 아파.
일어나, 뭐 하는 거야? 아, 팔 아파. 왜 이렇게 길어? 아, 괜히 했어. 아, 마리오는 한 번 더 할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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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좀 쉬는 시간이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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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끝났나? 끝? 아, 아, 팔 아파. 이게 기록을 해야지 최상급이 열리는 건가? 해보자, 그럼. 종료. 아, 인터넷 됐고. 맞네. 최상급이 이제야 해금되는구나. 체크. 복부다리로도 한번 해보자. 이번엔 밴드 연주. 아, 이거. 아, 이거는 상급밖에 없네. 팔 너무 썼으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고. 이건 뭐야? 이렇게? 아하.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른 채로. 아, 또? 아, 스쿼트. 아우. 다리는 전부 다 그냥 스쿼트구나. 롱노트도 있고. 왜 또 연타도 있을 거 아니야. 비틀기. 아, 배야. 아, 배야.
Ready, go!
숙여, 숙여, 숙여.
스쿼트!
내가 스쿼트하고 이거면 어떻게, 아이, 이거 어떻게 쓰? 한 번도 먹어도 되겠어? 더 힘든데?
스쿼트!
그만.
스쿼트!
안 움직여.
스쿼트!
20개 앉아가지고 이게 되냐고, 내. 못해. 아, 됐어, 이제. 아, 어드벤처 하러 갈 거야. 못해, 이제. 뭐야, 이게. 아, 됐어. 뭐, 커스텀이야, 커스텀. 이거랑, 네, 스플래툰이랑 윌비트는 내일 해야지. 안 되겠어. 힘들어. 어드벤처는 하지도 못하는데 이제 벌써 힘드네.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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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드벤처 할 거야 이제. 에휴.